교재 오백십구 페이지 이 복잡질환의 희귀변이 연관 분석입니다. 지와스는 주로 빈발 변이인 스닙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원인 변이의 빈도가 낮으며 실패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희귀 변이는 발생 빈도가 낮으므로 통계학적 파워에 합당한 충분한 샘플 수를 확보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희귀변이 연관 분석은 유전자 혹은 영역 단위에서 발견되는 여러 희귀 변이를 통해 집계하는 접근 방식을 사용해야 됩니다. Burden test는 관심 유전자 혹은 특정 영역 단위로 발견되는 희귀 변이의 수가 질병 유무 등의 종속 변인을 얼마나 잘 설명하는지 검정합니다. 예를 들면 질병군과 정상군에서 희귀 변이의 수가 유의한 차이를 보이는 유전자 혹은 특정 영역을 찾아냅니다. 기본적으로 표적 영역 내에 있는 모든 희귀 변이의 정보를 하나의 변수로 통합한 후 원하는 표현형과 연관 분석을 수행하므로 지와스 분석에서는 통계적 파워 부족으로 찾을 수 없는 희귀 변이들을 묶음으로 집계하고 유전자처럼 생물학적 의미를 부여하기 좋은 단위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본 강좌에서는 local 피씨에서의 R과 그리고 가상머신을 통해서 burden test와 scatter test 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ocal 피씨를 실행해 주시고요. segmeta를 install 해주시고 저는 이 라이브러리를 불러오는 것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하는 데이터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segmeta example이라는 데이터를 불러오게 되면 여기에 일 번과 이 번 그룹에 해당하는 데이터가 불러와지게 되는 것인데요. 일단 제트 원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확인해 보면 이런 식으로 일 번 그룹에 해당하는 SNP 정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제트 투에 해당하는 head를 확인해 보면 이 번 그룹에 해당하는 스닙의 정보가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 번 그룹과 이 번 그룹의 phenotype도 다음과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 번 그룹에는 성별과 비엠아이 등의 정보가 들어가 있고 이 번 그룹에도 마찬가지로 성별과 비엠아이 정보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SNP info에 해당하는 정보는 이렇게 gene에 따라서 gene 내부에 존재하는 이 vari-, 스닙의 정보가 이렇게 쌓여있는 이런 형태의 데이터입니다. 이들을 바탕으로 일 번 그룹과 이 번 그룹을 코호트로 생성을 할 텐데요. 이게 prep scores라는 함수를 이용할 것이고요. 이 Z에 이 스닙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넣고 그리고 Y 물결표 일이라는 것은 여기에 기타 공변수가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SNP 정보에는 여기서 정의 내린 SNP 정보를 넣어줄 것이고요. 이 데이터에는 phenotype 데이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burden meta라는 이 함수를 통해서 burden test를 실행을 할 텐데요. 일 번 코호트와 이 번 코호트를 비교를 할 것이고요. SNP 정보는 여기서 제공하는 것을 넣어줄 것이고요. 그리고 영 점 영일, 즉 전체 population에서 minor allele frequency가 일 퍼센트 이하인 경우를 가져오도록 하겠다. 이것을 집단과의 차이, 차이를 보도록 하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래서 아웃 데이터 중에 P값만 가지고 오면 이런 형태로 보일 수가 있는데요. 아웃 데이터를 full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여기 gene 정보가 있고 각각 gene에 해당하는 p-value 값이 나타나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gene에 해당하는 variant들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것들을 모두 통합해서 확인할 수 있는 어, p-value 값이 이렇게 나타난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값을 통해서 p-value 값이 유의한 gene의 개수만큼 혹은 gene의 어, 이름을 데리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VirtualBox로 넘어가서 effects라는 라이브러리를 이용을 해서 단일 변이 burden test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오백이십일 페이지 하단을 확인해 주세요. effects는 단일 변이 burden test와 유전자 관점 및 실험군 관점 burden test를 지원하는 분석 도구입니다. 유전체 변이 VCF 파일과 가계도 정보를 보유한 표현형 PED 파일로 단일 변이 burden test를 수행합니다. 희귀 변이 기준은 mean MAF 변이의 MAF 일 퍼센트 이하 변이로 설정을 하고요. 입력으로 VCF 변이의 천 genome sequencing 정보 중 이십 번 염색체 정보를 담은 어, VCF 파일을 입력을 하고 PED 변인의 표현형을 담은 파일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번째 가상 머신, 어, rare variant에 해당하는 가상 머신을 열어주시고요. 그래서 액세서리에서 터미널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그래서 지금 해당 위치를 확인을 하고 rare variant라는 폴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tabix를 이용을 해서 indexing 하는 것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당하는 코드를 미리 작성을 해 놓았는데요. 그래서 tabix VCF 파일을 넣을 것이고 이 데이터에 어, VCF 변인에 이십 번 정보가 들어있는 천지놈 데이터를 넣어줄 것이고요. 브이씨에프 점 지지 형태입니다. 네, 그리고 effect single 명령어를 이용을 하고 VCF 데이터 들어가게 되는 데이터 그리고 PED 데이터 그리고 phenotype, covariate 등의 정보들의 옵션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단일 변이 burden test 결과 파일을 확인하고 상위 오천 개의 연관 분석 결과를 추출하고 minor allele frequency별 큐큐 plot과 맨하탄 그래프 분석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데이터가 확인이 되고요. 여기에서 엔에스는 유전형 값을 갖는 표현형 샘플의 수가 되겠고요. 에이씨는 전체 참조 대립 유전형의 수가 되겠고요. 이것은 성공적으로 불러진 non-missing 유전형의 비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엠에이에프는 Minor Allele Frequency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p-value는 단일 변이 검정의 p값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등장하는 에이에프 케이스는 실험군의 변이 대립 유전형의 빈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에프씨티알엘은 대조군의 변이 대립 유전형의 빈도가 되겠습니다. 이 결과 파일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 effect anno를 하고 in 데이터에 아까 또 마찬가지로 브이씨에프 파일을 넣고 out 데이터에 anno 브이씨에프 지지가 나오도록 이런 형태의 명령어를 넣어주겠습니다. 이것은 effect를 활용을 해서 유전자 관점 및 실험군 관점의 burden test를 진행을 하는 것인데요. 이 테스트는 두 단계로 진행됩니다. 먼저 군별 표식자 목록을 포함하는 군 파일 생성 후 실험군 관점 burden test를 수행하게 됩니다. 분석을 위해서 브이씨에프 파일의 주석 달기가 필요하고요. effect anno 명령어를 사용한 후 effect group 명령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실행이 끝나면 상위 오천 개의 연관 분석 결과를 출력합니다. 그래서 먼저 effect anno에 해당하는 명령어부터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effect group 명령어를 사용해서 지금 처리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려서 이후에 추후에 진행하려고 하는 scat 오 테스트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희귀 변이를 분석하는 방법 중 burden test와 상치되는 이 방법은 랜덤 효과 모델 내에서 분산 요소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한 그룹이 가지는 돌연변이들에 대해 유전 효과의 분포를 측정하는 방식입니다. Burden test가 한 유전자 혹은 특정 범위에 속하는 변이들이 phenotype에 대해 같은 방향성으로 인과관계를 형성할 때 좋은 방법론이라면은 scat 오 테스트는 그, scat test는 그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cat 오 테스트는 두 테스트의 optimize한 형태, 두 테스트의 장점만을 모두 사용하여서 통계적인 파워를 최대한 끌어올린 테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표본이 작은 경우에 생기는 타입 일 오류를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생성되는 공식이 다음과 같은데요. 여기서 rho 값이 영부터 일까지 가질 수 있으며 만약에 rho가 완전한 일이 된다면은 이것은 burden test 값을 가지고 오게 되는 것이고 만약에 영이 된다면 scat test의 결과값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명령어가 다 돌아가서 이제 마지막 명령어는 상위 오천 개의 연관 분석 결과를 출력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는 것은 먼저 아까 마찬가지로 엔에스는 유전형 값을 갖는 표현형 샘플의 수입니다. 그리고 이것 같은 경우는 희귀 변이를 가지는 개체의 비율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것은 그룹을 정하는 변이의 수가 됩니다. 이것은 mean minor allele frequency, max minor allele frequency 등 각각에 해당하는 역치를 포함하는 변이의 수가 되는 것이고요. 이것은 앞에서 해당하는 이 변이 중에서 singleton의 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p-value는 burden test의 p값입니다. 그래서 이 테스트 값을 보고 어, 여기 있는 유의성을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R로 돌아와서 앞에서 했던 burden test와 같은 방식으로 scat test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가져왔던 데이터를 그대로 이용할 것이고요. 앞에서 가져왔던 대로 일 번 그룹에 해당하는 코호트와 이 번 그룹에 해당하는 코호트를 생성을 할 텐데, 이번에는 아까 y 마이너스 물결 일이었던 것을 y의 성별과 BMI 수치를 공변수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코호트를 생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burden test에서 해당했, 어, 생성했던 것과 비슷한 형태로 이것은 scat meta라는 함수를 활용을 하고요. 코호트 일, 코호트 이를 넣어주고 순입 정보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순서대로 p-value의 순서대로 이렇게 out scat의 정보를 이렇게 가지고 오면 유의한 순서대로 내림차순하여 gene 정보와 p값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p값이 낮은 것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gene의 정보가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은 p-value가 되겠고요. 그리고 같은 방식으로 scat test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코호트를 사용을 할 것이고요. 아까 scat meta를 scat 오 meta로 이렇게 약간의 변경을 통해서 명령식을 사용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순서대로 나열한 형태로 가지고 오게 되면 마찬가지로 p-value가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이렇게 작은 것부터 이렇게 큰 순으로 어, gene의 정보와 함께 어, 정보들이 나열, 나열되게 됩니다. 이것은 아까 공식에서 확인했던 rho 값이 되겠습니다.